구하는 자들의 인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마태복음 7장 11절에 보면요, 너무 하나님은 은혜스럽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소위 말해서 관계성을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우리 존재에 대해서 알아야 돼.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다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를 전제로 둬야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낼 때에 혼자 너 혼자 다 해 네가 그렇게 보내질 않았어요. 그 참 외로운 존재죠. 우리는 우리가 그냥 막 그렇게 땀 흘리고 힘들고 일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외로운 존재가 아니야. 우리는 독하게 살 필요가 없어요. 은혜로 사는 거야. 우리는 보통 우리 속에 뭐가 있어가지고 막 이거를 갈고 닦아가지고 다른 사람을 그냥 지배하려고 그러고 짓누르려고 그러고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있습니까마는 그런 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두고 보자. 내가 이제 실력을 많이 길러가지고 내가 이제 보복을 해야지. 이런 보복도 안 될 뿐더러 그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또 객관적으로 볼 때도 얼마나 부족하게끔 보이겠습니까? 마침 뭐냐면은 어떤 친구들은 기도가 참 좋은 거예요. 하나님과 이렇게 기도하는 건데 기도주의가 돼가지고 나는 기도를 뭐 10시간 하는데 너는 기도를 뭐 1시간밖에 안 해가지고 나하고 뭐 상대가 되겠냐 이딴 소리 나간 적 있고, 이거는 기도 자체에 대한 거를 아주 모독하는 거예요. 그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가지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생되는 예수님께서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말어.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나는 기도를 뭐 많이 하는 것처럼 손 들고 기도하고, 그냥 기도는 골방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라는 식으로다가 이렇게 교훈하지 않겠습니까? 보면 지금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계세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아버지. 아버지가 여러분들 자녀를 사랑하지. 물론 이제 자녀들도 부모님을 사랑하죠. 그러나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사랑하지 자녀가 부모를 돌보고 그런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지. 예를 들면은 보편적으로는 아랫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사랑하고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존경하고 <laughs> 이렇게 나가지 않겠습니까? 이게 다 관계성 지수를 말하는 겁니다. 이 관계성을 요즘 말해서 이제 만약에 신학적 용어로 말하자면 영성이라고 그래요. 영성. 영성하면은 남 보지 않는 어느 산소 깊이 들어가지고 도 닦듯이 그 도 닦으러 가가지고 지금도 안 돌아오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97년도에 IMF 때 굉장히 어려웠죠, 경제적으로. 그때 도 닦으러 갔던 사람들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어요, 보면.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꾸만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으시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으시고, 참 그 사람 생각이 난다, 진짜. 말 한마디라도 참 사람이 선한 얘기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잔치를 배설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일 먼저 기적과 이적을 행할 때에 그냥 손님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니까 잔치를 배설하네. 근데 예수님이 주역이 아니에요. 근데 거기 가가지고 보니까는 이게 처음에는 좋은 게 나오다가 나중에는 안 좋은 게 나와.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런 기적. 이게 바로 예수님의 좋은 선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 잔치집에 가가지고 잔치집을 망하게 하지 말고 좋은 거를 이렇게 자꾸만 해야지라는 생각을 갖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거기서 그 사람을 찾을 거 아니겠어요, 보면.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는 외로운 존재가 아니야. 이렇게 그런 분들 많이 있어 보면은요, 뭐 사람들이 나만 미워하고 목사님 너무 이상하게 시험 볼 때마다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 많이 보면은요. 근데 어떤 친구들 보면은 저는 이렇게 잘 돼요. 보면 제가 이제 대체적으로 노래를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다 좋아하고 뭐 외국 사람들도 노래 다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유명한 이런 이제 가수들 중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히트곡을 이렇게 내는 이제 가수들이 있습니다. 보면 보통 글 쓰는 사람들도 그러고요. 굉장히 많이 글도 쓰고 또 노래도요. 잘 안 알려져 있는 노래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요. <laughs> 그렇게 탈락 노래 하나 불러가지고 어떻게 그거 아니고 그냥 난 노래 부르는 뭐 가수인데 제가 이 실명을 얘기해서 좀 그럽니다만은 이 조용필 씨가 노래를 이제 부르는 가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랫동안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까? 그랬더니 제가 뭐 가수지. 그러니까 지금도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노래 연습하고 노래가 내가 좋으니까 제가 나이가 이제 먹어서 이제 이 노래가 이게 언제까지 부를지 모르지만은 호흡 있고 이렇게 이제 이빨이 중요합니다. 노래 부르신 분들 보면. 그러면은 끝까지 저는 난 노래 부르는 가수지요, 제가. 그러면서 다른 어떤 프로에 잘 안 나와요. 보면은 저런 노래 부르는 가수니까 요즘 방송은 아예 안 나오고 콘서트 이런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요. 이렇게 나름대로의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이제 이렇게 그 나름대로의 그런 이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그런 이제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이런 거. 왜냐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자기도 좋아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 가수들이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자기 노래 하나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부르고 열심히 부르고 노래를 얼마나 많이 불러가지고 어떤 곡은 자기는 전혀 모르는데 하긴 그 주부들이 자꾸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전혀 모르는데 아 그거 조용필 씨 곡이라고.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자기 노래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그 노래를 아, 이거 내 노래를 내가 잘 모르는구나 그러면서 연습해서 불렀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자기도 노래방 가서 부르면요 자기 노래인데도 점수가 안 나온대요. 우리가요 자기 노래지만은 연습을 많이 해야지 돼요. 목사님 신앙도 연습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이렇게 노력해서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도요 처음부터 은혜로 시작을 해서 우리는 은혜로 중간도 하나님이 은혜로 점검하시고 앞으로 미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해 주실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귀신들한테 속지 마세요. 마귀들한테 왜 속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돌봐주실 겁니다. 그래서 따라가는 거죠, 보면은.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구한다고 하는 것은요, 그거만큼 귀한 게 없어요. 요즘 이제 러시아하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오랫동안 전쟁이 금방 끝날 줄 알았어요. 러시아로 금방 이제 끝날 줄 알았는데 그 우크라이나에 뭐 그거 갖고도 시비 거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젤렌스키라고 하는 이제 지도자가 그 젊은 사람이죠. 그 이제 연예인인데 이제 이분이 정치에 참여해가지고 대통령이 됐어요. 되고 난 다음에 그 뭐 러시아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안 되는데 이분이 젤렌스키가 여기저기 막 가고 유엔에도 가가지고 도와주세요. 또 이 나토에도 가입이 안 돼가지고 지금 막상 이 걱정이 뭐냐면 계속해서 전쟁을 끊지 않고 계속 할까봐 이 푸틴이 나름대로, 푸틴은 나름대로 또 자기 나름대로 또 얘기 나죠. 전쟁을 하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다 어떤 이유를 붙여가면서 합니다만은 사람 막 죽어나가는데요. 뭐 북한에서도 벌써 병력을 만 한 2,000명 정도 보내고 더 보낸다고 지금 뭐 그런 이제 소문도 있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젤렌스키가 여기 가서 구하는 겁니다. 도와주세요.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까지도 뭐 대통령한테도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저 푸틴 쪽에서는 자꾸만 이렇게 째려보고 도와주면 막 이렇게 하니까 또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순식간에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이 구하는 그 사람이 도와달라는 게 뭡니까? 자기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 그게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밖에 나가서 뭐 장사하고 할 때 어떨 때는 참 힘듭니다. 그렇지만 자녀들을 위해서 자녀들이 잘 된다고 하면은, 내가 양뼈가 빠지고 내가 힘든다고 할지라도 자녀들만 잘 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그 이번에 하얼빈이라고 하는 이제 독립운동 한 거를 하얼빈 이쪽에 이제 그 기념관을 해놨나 봐요. 보니까는요, 그때 나라만 그 애국심을 가지고 일본에서 이렇게 우리를 장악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중국에서도 도리어 그런 생각은 중국이 한 14억이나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는데 그게 뭡니까? 나름대로의 행동으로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라고 불러주고 대한민국을 정말 사랑한 그런 분들로 우리는 선교하는데도요 목숨을 걸고 순교한 분들이 많아요. 요즘 순교 시대는 아닙니다만은 요즘 같은 시대가 더 어렵다고 그래 보면요, 순교는 그냥 가서 죽지요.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죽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보면은요, 이 구하는 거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어머니들은 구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구하고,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니까 채워주옵소서. 저는 이렇게 지혜가 깜빡깜빡하고 우둔하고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모든 목사님들은요, 하나님의 지혜를 주질 않으면 말씀 못 전해요. 왜냐면 귀신들이 가만 내버려 두겠습니까? 막 헷갈리게 하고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씀을 자꾸만 전하게 하고, 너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이 개혁교회에서 말하는 그런 세계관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세계관은 모든 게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거야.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의료, 가정 모든 게 다요. 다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에 있는데 그게 이제 영역 주권이라고 그래 보면요, 이렇게 다 구별돼 있어요. 구별돼 있기 때문에 그 구별돼 있는 데마다 이렇게 리더가 있고, 또 리더와 리더와 또 연결이 돼 있고 서로 이제 관계를 맺어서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서로 협조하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종교기관이라고 하지만은 다른 데서 우리를 도와주고, 이번에 코로나 우리가 팬데믹을 지나면서 저는 구청하고 이 나라의 그 관청하고 좋은 관계가 돼 있다고 봐요. 보면 이분들이 와가지고 목사님 뭐 이렇게 필요한 거 없습니까? 어디 아픈 분 없습니까? 저는 목사님 그 건강 걱정됩니다. 코로나 걸린 분들이 몇 분이나 됩니까? 이러고 저도 또한 이제 그 관청에 있는 분들한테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보면은 이게 다 이렇게 문체부에 다 등록이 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건 늘 걱정 서로 이렇게 이제 건강 위해서 우리 서로 기도하고 이렇게 합시다. 예, 알았어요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봐서는 이렇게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 같은데도 얼마든지 우리가 잘 돼 있어요. 이게 좋은 쪽으로 우리가 되는 쪽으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귀신들은 자꾸만 절망감을 주고 좌절감을 주고 부조화를 주고 하모니를 깨뜨려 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예, 그러니까 병이라는 게 뭐예요 보면 이게 균형이 깨진 게 질병이란 말이에요. 보면요, 정치가 완전히 이렇게 한쪽으로 다 치우쳐가지고 너무 요번에 이제 계엄을 한 거에 대해서 누가 그를 이제 찬성하지 않죠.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또 야당에서는 계속해서 탄핵을 해가지고 지금 뭐 다 공석이에요, 다 공석. <laughs> 지금 장관들도 뭐 다 공석, 거의 다 공석이고 다 탄핵돼가지고 거의 무정부 상태로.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걱정이 돼가지고 이건 아니란 말이야. 이거는 여당이든 야당이든 물론 우리 국민들은 현명해가지고 잘 판단 이렇게 내리지만은 우리가 이걸 다른 나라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걱정을 해. 왜냐면 지금 보세요, 중국에서도 거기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내정 간섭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빨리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미국 쪽에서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는 약간 농담 반 이렇게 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다시 재선으로 됐습니다만은 다 어떤 부분은 잘하지만 어떤 부분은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본인 자신도 그런 내용을 알아서거나 저 대한민국을 보라 말이야. 나만 보지 말고. 그게 뭐예요? 뭔가 우리가 이게 좀 이렇게 그러면서 우리 완전한 사람은 없죠. 다 부족하죠. 그러나 부족한 것을 부족한 주로 부족주의로 가면 안 되고, 그래 나는 그래 부족해, 나 이렇게 막 살다 갈 거야, 이게 아니고 잠깐만 그 부족한 것을 고쳐 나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이단 사이비들이 많다고 하면 그 윤리도덕으로 우리가 볼 수는 없죠. 우리 개혁교에서 말하는 교리가 있어요. 교리가. 구원 이후에 대한 삶에 대한 얘기를 자꾸만 하다 보면 교리가 실종돼 버리고 만 거야. 본래 우리가 그 중세의 교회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뭐 잔 위클리프라든가 여러분들 잘 아는 얀후스라든가 뭐 이 루터라든가 츠빙글리라든가 칼빈 선생님이나 나중에 웨슬레까지 이 교리를 다 정리를 해놨어요. 우리가 오직 성경대로 믿어야 됩니다. 여기다 더 붙이든가 빼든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쓸데없이 성경 66권 왜 다른 계시를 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요즘은 아예 음성을 알려주는 그런 훈련도 시키고 그거 아니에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오직 성경 66권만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성경 66권만의 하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뭐 더 다른 걸 자꾸만 들으려고 그러고 무당교가 돼버려. 그러면 뭘 자꾸만 어디 가서 자꾸만 이렇게 뭐 신접한 여인한테 가가지고 뭐 해가지고 사울왕이 정신이 돼가지고 엉망돼가지고 그 다윗이 이렇게 신앙이 좋은 분이니까 그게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보면은요, 귀신이 있거든. 마귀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만 이렇게 교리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왜냐면 목사님 요즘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율법도 다 지켜야지 되고, 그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성경을 그 복음서도 전부 거의 다 이단들을 이렇게 좀 구별하기 위해서 바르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성경인 이 말씀은요 기준이야. 그래서 성경을 캐논이라고 그래. 이 말씀은 기준이 되는 게 기준. 우리가 모르잖아요. 이게 내가 이게 옳은 건지 그런 건지 모르잖아요. 성경의 기준을 갖고 가는 거야. 말씀에 벌써 그런 것들 다 이단으로 방탕영지주의자라든가 아니면은 자꾸만 이제 유대주의로 가는 그런 이제 잘못된 유대주의자들 이런 거. 지금도 어떤 분들 보면 오실 메시아를 벌써 2000년 전에 예수님 오셨어요. 근데 지금도 오실 메시아를 지금도 고대하면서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셨어요. 우리는 오신 분이 다시 다시 이제 재림하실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있는데 지금 딴 데서 놀면은 그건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구원의 문제는 내가 노력을 하고 도를 닦고 독하게 살라고 뭐 다른 사람 짓누르고 이래가지고 내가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다 해놓은 거야. 우리는 그거를 감사하게 쫓아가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 개혁교회에 속한 분들이 예수님 안 믿는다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고백을 해요. 예수님이 또한 제자들을 가리킬 때 아주 친절하게 예수님의 그 미션은 아주 간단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게 하는 거야. 예수님만이 구세주야. 다른 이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동을 엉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교리야, 교리. 그래서 어떤 분이 뭐 교리 뭐 그게 뭐 사람이 만든 거지 뭐 이런 사람들이 있고 수상한 거예요, 전부 다. 어떤 친구들은 아예 주석도 보지 못하게 하고 사람이 죽어서 막 귀신 된다 이딴 소리 나가 앉아 있고. 근데 사람은 귀신이 본래 귀신이 있어요. 그 마귀가 있단 말이야. 타락한 천사가 귀신들이 되고, 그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다 있어. 이거 다 신학자들이 다 얘기를 하는 건데 신학자들 아주 막 무시해버리고, 그 이단이지. 이단들은 거의 보면 주석 같은 걸 아예 보지 말라고 그러고 자기 말만 들으라고 그러고 자기가 뭘 어디서 계시 받았다고 그러고, 주로 이단들은 뭔가 있어요. 자기들만 보는 어떤 그런 계시 책이 있다고. 우리는 성경 66권만 믿는 거야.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 잘 모르죠. 우리도 잘 우리를 모르는데. 여러분들 가끔 뭐 애화를 들을 때 그러지 않겠습니까? 손자가 요즘 명절 같은 날은 이제 집에 오죠, 아이들이. 그러니까 할머니 좋고 할아버지 좋고 막 그렇게 하지만은 애가 조금만 있으면요 바로 간다고 그래요. 조금만 이제 집에 뭐 장난감 생각나면 간다고 그러고, 그러다가 또 할머니 나 좋아, 할아버지 좋아. 그때 이제 자기한테 뭐 먹을 거라도 주고 좋은 거 있으면은 그러다가 갑자기 애가 잠자다가 집에 간다고 그래. 근데 왜 그나 너 금방 너 할머니 좋다고 그랬잖아, 할아버지 좋다고 그랬잖아, 여기서 잔다고 그랬잖아. 근데 갑자기 자다가 왜 내 집에 간다고 그래? 그럼 걔가 뭐라고 그래? 내 마음 나도 몰라. 그러지 않겠어? 우리는 몰라. 우리는요, 우리를 몰라. 그게 해답이야. 우리는 완전히 타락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돌봐주시길 원합니다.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있는 것도 그건 내 거 아니야. 하나님이 권력도 주시고 물질도 하나님이 주시고 그걸 잘 가지고 이렇게 놀다가 시간 되면은 다 놓고 가는 거야. 여기서 있을 때 재미나게 놀아야지. 그걸 가지고 하나님 주신 걸 가지고 맨날 싸우고, 그럼 언제까지 싸우자는 얘기입니까? 맨날 싸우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전쟁을 끝내야 되겠다. 어떤 분이 아 저거 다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하는 거야. 저도 그런 것 같아 보니까 그럴지라도 전 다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날 푸틴도 벌써 반응이 오잖아요. 푸틴도 만나서 전쟁을 끝나게 해야 되겠다. 또 이스라엘 전쟁 막 하마스하고 한 거 그거 이제 거의 끝나게 하고. 아, 전쟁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쟁은 끝나야지 돼. 이게 뭐냐면은 말로 자꾸만 말로 해서 서로 만나가지고, 이번에 그 김정은 위원장한테도 트럼프가 자꾸만 만나자. 그 친구 이렇게 뭐 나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도 싫어하지 않고 뭐겠어요. 자꾸만 뭐 전쟁을 하려고 그러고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으니까 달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좋다고 생각이 돼요. 보면 이렇게 우리 여야가 이렇게 조금 만나서 자꾸 만나고, 이번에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만 하더라도 처음부터 물론 이제 본인 자신이 나는 뭐 갑자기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로 뭐 처음 되자마자 탄핵한다고 그러고, 그럼 누가 하겠냐고 누가 해. 그러니까는 이런 문제만 하더라도 그러면 자꾸만 이렇게 이제 이분이 이제 그 법에 대해서 잘 알고 하니까 자꾸만 얘기를 하고, 내가 진짜 이렇게 대통령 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자꾸만 탄핵하고 자꾸만 이렇게 예산도 막 이렇게 안 하고 다 진짜 너무 힘들다. 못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어떡하겠습니까 진짜. 그런 얘기를 언론에다 자꾸만 얘기를 하고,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프다고 하는 게 창피한 게 아니에요. 입도 따 뭐해. 여러분들 자꾸만 좋은 얘기 하시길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고, 그렇지 않습니까? 악한 자들도 자기 자녀가 달라면 주는데, 예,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없는 게 없이 다 있는 분이에요. 그분은 막 주고 싶어가지고 막 주시는 거야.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자녀들 없어서 못 줘요. 막 줘요. 저도 아까워질 않아. 그럼 조카들도 그러고 남들도 그래. 남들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살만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세상은 여러분들 은혜의 세상이 되는 거야. 절대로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뭘 가졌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내 거로 생각하면 안 돼요. 아, 하나님이 이거를 가지고 봉사라고 잘 섬기라고 이걸 줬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에서도 우리가 고레스를 왜 좋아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의 나라의 노예로 붙잡혀갔어. 근데 그게 바벨로니아잖아요. 바벨로니아가 페르시아 제국의 망해. 그러니까 누구예요? 그거는 이제 고레스. 그러니까 이 시대와 시대와 나라의 나라 왕을 누가 세우냐면 하나님이 세우는 거야. 그 목사님 악한 왕도 김정은이도 하나님이 세웁니까? 맞아요. 모든 세상의 운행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우리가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안 받아들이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이 고레스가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이제 너희들은 남의 나라에 이제 노예로 팔려가가지고 하나님의 선민이지만 노예로 팔려가기도 해요. <laughs> 훈련받기, 우리 교회에서도 해병대 장교로 많이 가서 장교가 되려면 훈련을 받아야 돼요. 그런 것처럼 훈련을 받는데 고레스가 이 사람 하나님 잘 믿는 사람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 세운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님 안 믿지만은 야, 성전의 기물을 갖다가 다 갖다가 막 술 따라 먹고 그러면 안 되지. 다 가지고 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다 재건하고 내가 다 이렇게 도와드릴 테니까 잘하세요. 싸우지 말고 잘 이렇게 가서 마음 편안하게 잘 이렇게 신앙생활도 잘하고 다 이렇게 긍휼을 베푸는 거야. 제발 부탁인데 어떤 사람이 권력을 하나 잡으면 은혜를 베푸는 게 좋아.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다 걷어갈 줄 믿습니다. 사람이 참 좋다. 이거는요 꼭 신앙이 있고 없고 이걸 떠나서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 꼭 신앙인들만 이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거야. 참 사람이 참 그 사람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렇게 그래도 같이 밥이라도 먹고 그래도 차라도 한 잔 이렇게 먹자고 그러고 얘기를 하면 상대방의 그 이렇게 좀 잘 되면은 박수 쳐주고 안 되면 같이 걱정도 해주고 이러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인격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